네, 허서현 선수 승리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오늘 대국 후반부에 굉장히 어지러웠었는데요. 총평 부탁드립니다.
중반까지는 계속 좀 어려운 형세라고 생각을 했는데 백이 이제 3선을 붙여서 응수타진을 했을 때 제가 좀 잘못 받은 것 같아서 거기서 좀 나중엔 좀 이제 백 약점을 노리지 않으면 형세가 좀 집이 별로 없는 것 같아서 거기만 노리고 있었는데 통한 것 같습니다.
네.
네. 하변집이 그래도 꽤 많은 집이 날려고 했었잖아요. 정말 순식간에 집이 거의 다 없어졌는데 그때 좀 당황하지 않았는지도 알고 싶습니다.
사실 제가 약간 귀 잡는 거랑 중앙 끊는 거랑 맛보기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뭔가 먼저 갑자기 3선을 붙이니까 좀 당황했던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<laughs> 그러셨군요. 자, 이렇게 본선 진출을 확정 지으셨습니다. 지금 심정이 어떤지도 궁금해요.
일단 지금 뭔가 바둑 내용밖에 머리에 지금 별로 없어가지고 그래도 본선 진출해서 기쁘고 본선에서 또 강한 선수들과 둘 수 있다는 사실에 기쁩니다.
네, 허서현 선수가 많은 평가들이 너무나 잘 두고 역전패를 당한다 이런 얘기들 많이 들으시잖아요.
네.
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알고 싶습니다.
그래도 좀 차차 나아지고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아무래도 좀 단점인 부분을 한 번에 고칠 수는 없다고 생각해서 계속 노력해 나가야 되는 것 같아요.
네, 좋습니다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이 본선 진출을 했습니다. 각오 한 말씀 들려주시죠.
일단 오늘 이겨서 본선 진출해서 너무 좋고요. 본선에서는 또 강한 선수들과 함께 좋은 내용을 둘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 승리 축하드리고요. 본선에서도 좋은 내용 기대하겠습니다. 인터뷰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